안녕하세요. 중소기업 소상공인과의 행복한 동행, 체험 동행 현장 진행을 맡게 된 오늘의 행동대장 중소기업유통센터 홍보팀 안혜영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체험 동행 현장은 우수한 퀄리티의 제품과 기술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어려움을 겪었던 중소기업 소상공인 분들이 중소기업 유통센터 지원 사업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스토리를 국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체험 동행 현장 첫 번째 방문 기업은 어디일까요? 아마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익숙하신 기업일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 힌트를 드리면 간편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챙길 수 있는 기업, 자연을 담은 기업. 아, 갑자기 어디서 고소한 냄새 나지 않으세요? 오늘의 기업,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건물 앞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행동대장이 방문할 첫 번째 기업은 산과들에라는 기업입니다. 오늘 이 행동대장이 산과들에 방문을 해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대리님. 오늘의 행동대장 MC 홍보팀 안혜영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과들에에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근 대리라고 합니다.
대리님, 그 산과들에가 하루 견과류 제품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사실 저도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했었거든요. 진짜 맛있잖아요.
이 제품은 저희 하루견과 제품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순수 가온이라는 제품인데, 오늘 이 가온 제품이 어떻게 생산되고 출고되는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행동대장으로서 산과들에가 어떤 제품을 어떻게 만드시는지 제조 과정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과들에 식품연구소 소속 연구원 강보라라고 합니다.
혹시 하루 견과 홍보 모델 아니신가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어떤 업무를 담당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저희가 매년 견과류 가공 방법에 관련해서 미생물 변화를 연구하는 곳인데요. 그거 외에도 저희가 ISO 요구사항이라던가 HACCP 제조시설에 맞게 제품이 생산되고 있는지 품질 관리를 하는 곳입니다. 우선 저희가 흔히 이제 알고 계시는 이제 병원성 미생물 식중독균이라던가 이제 위생 지표균에 대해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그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외에도 원부재료와 관련을 해가지고 견과류에 대해서는 이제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이 많이 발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온도별로 견과류를 보관하고 있다 보니까 검증 차원에서 견과류의 아플라톡신이 생성이 됐는지 간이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철저한 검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하루 견과 더 믿고 안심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하루견과 제품이 어떻게 생산되고 출고되는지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첫 번째로 입고 과정입니다. 산과들에는 견과류들을 해외에서 직접 수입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수입된 견과류들은 철저한 검수를 통해서 이렇게 보관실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이제 생산시설로 들어가 볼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환복하고 살균시설을 거쳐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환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리님, 만약에 이제 제가 화장실을 가고 싶다 하면은 또 요 위생 과정을 다시 거쳐야 되는 거죠?
네, 그럼요. 번거로우시겠지만 그래도 환복하시고 다시 나오셨다가 들어가시려면 다시 위생복으로 갈아입으신 다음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가보실까요?
저 이 정도면 이제 합격인가요?
네, 완전 합격입니다. 이제 둘러보시죠. 산과들에 하루견과가 어떻게 생산되고 제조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산과들에 생산팀장 강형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하루견과 생산 라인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예, 여기는 저희 회사의 열처리실이라고 부르는 곳이고요. 소비자들이 알고 계신 아몬드, 볶은 아몬드, 볶은 캐슈넛 이렇게 견과류들을 볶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두 가지의 로스팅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드럼 로스터, 평판 로스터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해서 로스팅하되 원료에 따라서 온도, 시간 이런 것들은 다 상이하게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영상으로 전해지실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상당히 후끈후끈하거든요, 열기가. 근데 이렇게 꼼꼼하게 볶아서 또 이제 로스팅을 하는 걸 보니까 더 믿고 안심하면서 하루 견과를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곳은 저희 산과들에 생산 라인 중에 선별 2라고 하는 파트입니다. 이쪽에서 하는 주요 작업은 로스팅한 원료에 대한 선별과 외부에서 들어오는 가공이 완료된 것들 중에 추가로 선별이 필요한 원료들을 원료의 상태에 맞춰서 선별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서리태 같은 경우는 돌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금속 검출로는 할 수 없어서 엑스레이 선별을 하고 있고요. 아몬드나 캐슈넛 같은 것들은 금속 검출로 작업자가 육안 선별하고 그 다음에 금속 검출하고 적재하는 방식으로 해서 작업을 완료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담당자님들 매의 눈이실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전문적으로 잘하고 계신 분들이라 예.
대단하세요. <laughs> 지금 이 과정은 어떤 과정인 거예요?
로스팅을 완료한 후에 작업자가 육안 선별을 하는 거고요. 아무래도 농산물이다 보니까 최초의 포장 과정 전에도 탈각이나 선별을 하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농산물이 부패가 되기도 하고 벌레가 먹기도 해요. 그리고 외피가 많이 까진 거나 이런 것들은 작업자들이 골라내서 고객한테 최대한 좋은 제품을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전문가의 그 포스가 뿜뿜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아, 카리스마 너무 넘치십니다.
예.
네, 이곳은 저희 회사의 선별 1실이라는 곳인데요. 한줌견과 하루견과에서 사용하는 원료들 중에 로스팅 혹은 가공 처리를 할 수 없는 제품들의 무해한균 말고 유해한균들을 죽여내는 작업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열풍살균 그리고 microwave 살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하고 있고요. 90도에서 110도 사이의 온도를 유지하면서 균을 죽이는 작업을 하고 있고, 균을 죽이는 작업이 끝나면 육안 선별도 진행하고 금속 검출도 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저희가 AI 초분광 선별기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AI 선별기를 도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카메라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물들이 AI 카메라에 찍혀서 선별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 빨간 점들이 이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말하는 학습을 해놓은 원료 이외의 것들을 전부 다 이물로 학습을 시켜놔서 자동으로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아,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예.
이게 사람이 자칫 놓칠 수 있는 거를 AI 선별을 통해서 걸러내면 상품에 더 품질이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저희가 이걸 도입하고는 호두 껍질이나 다른 장비에서 선별할 수 없는 이런 것들도 이쪽에서 선별을 해줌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호두 외피 같은 것들은 현저히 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혹시 여기는 이제 어떤 공간인가요?
네. 아까 전에서 보신 선별 1실, 2실에서 준비된 원료를 투입해서 제품을 포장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포장기를 14대 운영하고 있고요. 포장 직전에 원료를 투입하고 금속 검출하고요. 금속 검출하면서 질소 충진을 합니다. 질소 충진을 한 다음에 10봉씩 소비자가 받는 최종적인 외포장을 하고요.
아,
포장이 끝나고 나면 바깥쪽으로 출고하면서 엑스레이 검출까지 해서 완료를 합니다.
와, 진짜 검수에 검수를 거치는 철저한 품질 관리를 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팀장님, 그럼 이제 모든 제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포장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작업이 끝난 후에는 하나의 제품으로 포장이 되는데요. 포장이 완료된 후에도 조금 더 작업자나 뭐 저희 나름대로 패킹 단위에 맞춰서 이렇게 10봉 패킹을 해서 최종 출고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포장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대단한데요?
예, 그래서 이렇게 포장이 된 뒤에는 바깥으로 나가서 컨베이어를 타고 나가서 마지막에 엑스레이 검출로 최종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산된 하루견과는 택배박스 자동화 기계를 통해서 고객님께 출고되고 있습니다.
와, 택배 박스 자동화 기계요.
네.
저는 사람이 다 수작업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기계를 통해서 또 업무를 진행하시네요. 그러면 또 저희가 담당자분 이야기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과들에 물류팀을 맡고 있는 김정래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과장님, 그러면 이 택배 박스 자동화 기계가 업무에 어떤 도움을 주고 계세요?
물량이 많은 경우에 수작업으로 포장하다 보면 이제 몸도 많이 상하고 많은 물량에 비해 속도를 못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도입하고 나서 문제점들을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이 택배파스 자동화 기계가 업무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제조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보니까 그동안 궁금증도 풀리고 또 더 믿고 안심하면서 하루 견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시청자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어떻게 보면 행동대장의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중소기업 유통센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유통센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또 지원 사업에 대한 이야기인 만큼 특별하게 저희 중소기업 유통센터 온라인 기획전 담당자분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주임님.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 유통센터 온라인 판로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채원 주임입니다.
아, 주임님, 산과들에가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어떤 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또 어떤 좀 지원을 받으셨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참가들에는 이제 저희 온라인 기획전 지원 사업과 TV홈쇼핑 방송 지원 사업에 참여하셨는데요. 온라인 기획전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티몬, 지마켓, 쿠팡 등 여러 플랫폼에 중소기업 전용 기획전을 열고 상품을 노출시켜드리고 할인 쿠폰 등을 발급하여 지원해드리는 지원 사업입니다. 참가들에도 저희 온라인 기획전에 작년에 참여를 하셨잖아요.
저희는 온라인 기획전 지원 사업을 많이 받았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통해서 매출 증가 및 고용 창출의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매출은 작년 대비 약 18% 성장했고요. 고용 창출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또 다른 지원 사업에도 참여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사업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저희랑 TV홈쇼핑 방송 지원 사업에도 참여하셨는데요. TV홈쇼핑 방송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에게 TV홈쇼핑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관련하여 이제 인서트 영상 등 제작 비용까지 지원해드리는 지원 사업입니다. 산과들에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에 저희랑 같이 TV홈쇼핑 방송 지원 사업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TV 홈쇼핑 방송 지원 사업의 경우 저희가 2021년도에 진행을 했는데요. 그때 진행했을 때 매출은 약 2억 2천만 원 정도를 발생시켰고 총 주문 수량의 경우 5천 건의 주문 수량을 기록했습니다.
대리님, 특별히 온라인 판로 지원팀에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저희 산과들에도 중소기업 유통센터를 통해 많은 지원을 받았는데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중소기업 분들도 저희와 같은 지원 사업을 많이 신청하셔서 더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소기업 유통센터 지원 사업을 통해서 또 한 단계 성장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행동대장으로서 정말 기쁘고 뿌듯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행동대장을 위해 귀하신 시간 내주신 온라인 판로 지원팀 박채원 주임님, 산과들에 이재근 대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한 행동대장님과 함께하여 좋은 시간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소기업 유통센터 참여기업의 성공 사례 외에도 판판대로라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다양한 지원 사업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판대로 접속하셔서 다양한 지원 사업들 확인하시고 중소기업 소상공인 분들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이 행동대장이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험 동행 현장 행동대장 중소기업 유통센터 홍보팀 안혜영 대리였습니다. 다음 체험 동행 현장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